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 이십팔 절 마지막 구 절 말씀에서 욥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지혜와 지혜와 자, 사, 또 사람에게 말씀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지혜가 무엇인가 또 명철이 무엇인가를 아주 단호하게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대한 제목 지혜와 명철이 무엇인가. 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닫고 그래서 실천적인 우리의 현실의 삶 속에서 그 깨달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자 우리가 영적으로 노력합니까? 지혜로운 자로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고자 우리가 말씀을 늘 깨닫고 하나님께 의지하죠. 그리고 동시에 명철함으로, 지혜롭고 명철함으로 세상의 어떤 어떤 지식으로 어떤 기술적인 그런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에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곧 하나님을 경외함이, 악에서 떠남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로운 자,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되어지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선택하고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느냐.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곧 무엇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분명하게 말씀은 주를 경외함이 무엇이라는 거예요? 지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악하고 불의함, 악함을 떠나는 것이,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명철함으로 지혜로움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세상에는 악한 것, 불의함과 부패한 것, 자 그런 것, 그런 것들과 타협함 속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을 떠나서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삶이 곧 내 삶이 지혜로운 자로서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요, 명철함으로 이 세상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아주 쉽게 간단하고 아주 명료하게 우리가 그 사실을, 진리를 깨달을 수 있죠. 자, 오늘 우리들의 삶은 다시 말해서 말씀을 의지해서 삶을 살아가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롭고 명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들의 영적인 책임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 책임을 감당하는 그 삶은 어떤 삶이냐? 지혜로운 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명철함으로 이 세상에서 말씀대로 믿음으로 명철함으로 지혜로움으로 지혜로운 자로서 명철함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분명한 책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지혜롭고 명철한 것은 우리가 어떤 삶의 어떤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어떤 삶의 기술이나 삶의 어떤 처세술이 결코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을 수 있죠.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바로 지혜와 명철이 무엇인가를, 지혜가 무엇입니까? 누가 질문하면, 명철함이 무엇입니까? 라고 누가 질문하면, 아니 내 자신이 하나님 지혜가 무엇입니까? 명철함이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질문을 한다라고 하면 그 질문에 대한 분명한, 아주 분명하고 명료하게 아주 간단하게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죠. 자, 오늘 본문의 이 욥은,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에는 욥은 바로 욥기 이십오 장에서 욥의 세 명의 친구 중 하나인 빌닷이 사람, 곧 인생이 어떠한 존재인가라는 것을 이제 그 욥의 한 친구 빌닷이 정의를 내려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인간에 대해서 욥의 친구 빌닷이 정의를 하고 있습니까? 자, 오늘 말씀 이십오 장 말씀을 참고 관련 말씀으로 보겠습니다. 이십오 장 사 절과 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욥의 친구 빌닷이 사람 인생은 어떤 존재인가라는 그 정의를 내려주고 있죠. 자, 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자, 사람에 대해서 인간 존재는 깨끗이 못하다, 의롭지 못하다라는 거 이제 친구 빌닷이 인간에 대해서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육 절 말씀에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라. 자, 사람에 대해서, 인간 존재에 대해서 이제 어떤 특성이 있다라는 것을 친구 빌닷이 정의를 내려주고 있죠. 자, 그런 친구 빌닷이 인간 존재가 어떤 특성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정의 내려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특별히 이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지만 참고 관련 구절 말씀으로서 이십육 장 가운데 특별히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자, 그 친구 빌닷이 인간이 이렇게 부-, 의롭지 못하고 이제 버-, 구더기와 같고 벌레와 같은 그러한 하자는 이제 의롭지 못한 그러한 존재다라고 이제 친구 빌닷이 욥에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그거에 대한 친구 빌닷에 대한 그 욥의 대답을 우리가 이십육 장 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런 친구 빌닷이 욥에게 조언해주고 있어요. 사람은 이렇게 의롭지 못하다. 사람에게서 난 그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할 수 있겠느냐? 의롭지 못하다. 벌, 벌레 같다. 이렇게 이제 욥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욥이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대답을 합니까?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그러니까 욥은 이제 자신이 지혜롭지 못하다. 나같이 지혜 없는 자에 대해서 너는 참 나에게 잘 충고해주고 조언해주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욥의 친구 빌닷이 인간이 이렇게 불의하고 이렇게 어리석고 벌레같지 못하다라고 이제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곤경과 고통 가운데 있는 욥에게 조언해주고 있는 그 말을 듣고 욥이 그 빌닷에게 이렇게 대답을 한 거예요. 참 지혜 없는 자를, 나 같은 지혜 없는 자를 참도 잘 가르치는구나 라고 이제, 이제 말대꾸하는 형태로 이제 빌닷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제 빌닷이 말한 그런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라고 이제 욥에게 말했죠. 자, 그 말을 정의를 듣고 난 후에 이제 빌닷이 말한 그런 지혜로운 말에 대해서 욥은 스스로가 이제 동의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자, 친구 빌닷이 욥에게 어떻게 인간은 어떻다라고 아, 말씀했다라고 정의 내린 것을 우리가 읽었습니까? 다시 말씀을 보게 되지만 이십오 장 사 절과 육 절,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그리고 육 절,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 이렇게 빌닷이 욥에게 사람은 이렇게 의롭지 못하고 이런 벌레와 같은 존재다라고 이제 욥 자신을 이제 나같이 지혜롭지 못한 자에게 그렇게 인간에 대해서 충고해준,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동의를 하지 않죠. 자, 왜 동의를 하지 않는가? 자, 우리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친구 빌닷은 욥이 이제 곤경 중에 절망적인 처지 가운데 있었는데, 그런 곤경 중에 절망적인 처지 가운데서 그 상황, 아픔을, 욥의 아픔을 이제 전혀 고려하지 않은 채 자신을 향해, 욥 자신을 향해 말하는 것을 욥은 이제 말대꾸 형태로 우리가 읽었던 이십육 장 삼 절에서 지혜 없는 자를 참도 잘 가르치는구나, 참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라고 이제 빌닷이 말한 그 인간 존재에 대해서 이제 동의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말대꾸하는 형태로 이제 그 빌닷의 말에 대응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욥이, 왜 욥이 그 친구의 말에 대해서 동의를 하지 않고 있는가? 빌닷에 대한 욥의 분명한 그 태도, 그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우리 이십칠 장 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게 됐습니다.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결코 욥은 이제 아무리 친구 빌닷이 그렇게 인간은 이제 의롭지 못하고 이제 구더기와 같은 그런 인생이다라고 아주 지혜롭게 욥의 자신에게 이제 말을 해준 것에 대해서 이제 이십칠 장 사 절과 오 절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였고, 친구들이 이제 욥에게 그렇게 조언하고 충고하고 자기 어떤 지식의 근거에서 욥에게 조언하고 충고한 것에 대해서 결코 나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자, 이렇게 욥은 이 친구 빌닷에 대한 분명한 자신의 태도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친구 빌닷에 대한 욥의 분명한 태도, 자, 그 태도를 어떻게 이제 맹, 아주 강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까? 바로 욥기 이십칠 장 이 절 말씀에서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는, 자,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건대 나는 결코 너희를 옳지 않다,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자, 이렇게 하나님의 사심, 전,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며 결코 너희들은 옳지 않다라고 이제 친구 빌닷이 욥에게 조언 아닌 조언, 그 충고해 준 것에 대해서 인정치 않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친구 빌닷이 말한 그 말은 욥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자, 그 말이 결코 어떤 옳지 않은 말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현재 욥의 어떤 곤경, 그 욥의 처절한 그런 아픔 속에 있는 그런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한 그 말에 대해서 욥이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있는 욥기 이십팔 장에서 욥은 두 가지 그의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는 이십팔 장 십이 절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어떤 말씀을 합니까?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도대체 지혜는 어디서 얻을 수 있습니까? 그리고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라고 이제 질문하고 있죠. 욥이. 자, 하나님의 지혜가 도대체 어디 있으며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것인가? 라고 이제 욥이 이제 질문하고 있는 그 태도를 우리가 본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에서도 그와 동일한 질문을 하고 있죠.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가? 지혜는 어디 머물고 있고 그리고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라고 이제 욥이 질문하고 있는 그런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가라는 그런 질문을 욥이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것을 이제 욥기 이십오 장 아까 읽었던 우리가 이십오 장 사 절과 육 절에서 빌닷이 인간의 존재가 어떤 특성이 있다라고 정의를 내렸습니까? 자, 그것을 우리가 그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이해를 할 때, 자, 의롭지 못하고 깨끗지 못하고 구더기 같고 벌레 같은 그 인생, 그것은 바로 빌닷이 내린 인간의 정의였죠. 자, 분명코 욥이 추구하고 있는, 자, 그러한 욥이 추구하고 있는 지혜와 명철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죠. 자, 빌닷, 비록 욥이 빌닷이 말한 그 인간 존재의 그 특성을 이제 결코 욥이 옳다라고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제 그 빌닷이 말한 인간은 이렇게 의롭지 못하고 구더기 같은, 자, 그러한 존재, 자, 그러한 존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라는 거예요. 바로 지혜와 명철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욥은 그의 세 친구들로부터 논쟁과 그리고 서로 간의 의견의 그러한 주장, 자, 논쟁을 하면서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그는 욥은 마침내 하나님의 능력, 특별히 이십칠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솜씨라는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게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의 솜씨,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의 어떤 창조사역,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다스림들, 자, 그것이 곧 하나님의 솜씨이죠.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솜씨가 전능자에게 있는, 전능자이신 하나님에게 있는 그 솜씨, 자, 그 능력, 하나님의 능력, 바로 그러한 것을 통해서 지혜와 명철을 깨닫고 있다라는 거죠. 자, 하나님의 그 전능자의 하나님의 솜씨, 전능자에게 있는 그 하나님의 솜씨, 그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 능력, 자, 그것을 통해서 이제 지혜와 명철을 깨닫고 그 하나님에게 있는 지혜와 명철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그 지혜와 명철이 무엇이며 또 어떤 가치가 있는지 그리고 어디에 있는가를 욥은 깨닫고 이제 그것을 깨닫고 발견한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자, 다시 이십팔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그것이 어디 이 세상에 어디 있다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찾을 수 없지만 궁극적으로 어디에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이십 절의 말씀을 한 군데 보겠, 다시 보겠습니다. 이십 절 보기 전에 십오 절 말씀 보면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자, 그 어떤 것과도 하나님에게 있는 그 지혜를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어떤 귀한 값진 것이 있어도 그것을 사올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이십 절, 그런즉 그 귀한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가 라고 이제 욥이 질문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그 지혜와 명철이 그 어떤 가치가 있고 그리고 그것이 어디에 있는가를 이제 깨닫고 있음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십팔 장 십이 절 우리가 다시 보게 되면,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자, 그러한 것에 대해서 이제 이 욥이 어떻게 깨달음을 얻었습니까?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이 지혜가 어디 있고 그 지혜가 있는 곳이 어디인가를 하나님만이 아신다라고 이십삼 절 말씀에서 욥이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욥은 자신이 그 귀하고 세상 속에서 있는 그 어떤 것보다 값지고 귀한, 자, 그것이 어디 있는가? 그것이 명철함이 머무는 곳은 어디 있는가? 지혜가 있는 곳은 어디 있는가? 라는 그런 질문을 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욥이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그리고 아주 분명하게 그 깨달은 바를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자, 그가 깨달은 그 지혜가 무엇이고 명철함이 무엇이고 그 지혜가 어디 있는가, 명철함이 어디에 머무는가 하는 그런 질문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깨달은 것에 대해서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 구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자, 그렇게도 이제 욥이 자신의 삶의 곤경 처절한 그 아픔 속에서 그 과정 속에서 친구들이 그에게 조언과 충고를 해준 것을 통해서 이제 그 욥이 깨달은 것은, 그 깨달은 것은 내가 왜 이런 내 인생 속에서 왜 이런 아픔을 내가 겪어야 됩니까? 하나님과 이제 대면, 하나님과 하나님을 대항해서 이제 하나님께 이제 논쟁을 하고, 자, 그런 모든 인생의 욥의 인생의 과정을 통해서 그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의 그 지혜, 그 명철은 바로 오늘 마지막 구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죠. 자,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그리고 악을 떠남이 명철이라. 우리가 지혜를 구하는 것, 어떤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지혜를 우리가 깨닫는 것이 아닌 거예요. 어떤 사람의 삶을 살아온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지혜를 배우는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명철함이 무엇인가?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죠. 자, 이렇게 단호하게 욥은 선언하고 있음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자, 욥이 겪었던 그러한 인생의 고통과 처절함 속에서, 그리고 친구들의 그 조언 아닌 조언을 통해서 그가 친구들과 논쟁을 하면서 지혜와 명철함에 대해서 욥이 깨닫고 발견한 것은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팔 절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삶의 아픔과 그리고 풀리지 않는 그런 고통스러운 그런 인생의 문제, 그 인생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궁극적으로 나, 내가 지혜로운 자, 그러한 아픔과 어려움과 실패와 그러한 가난함과 어떤 그러한 창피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인생 속에서 겪, 겪고 직면했다 할지라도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마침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것이 곧 지혜로운 자로서의 삶의 모습이고 악을 떠남이 명철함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리고 악을 떠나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곧 명철함을 가지고 그리고 지혜로움을 가지고 곧 지혜로운 자 명철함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남이 명철함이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과 같이 바로 그러한 우리의 삶의, 삶의 어떤 문제, 삶의 고통, 그러한 모든 과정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고 이끌어 가신다는 명철한 자로, 그러한 내 인생의 실패와 아픔과 어둠, 그런 현실, 어둠의 그 다른 사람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그런 과거의 그런 사건들, 자, 그러한 사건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리고 악에서 떠난 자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곧 지혜와 명철함으로 이 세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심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욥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셨던 것 같이 마침내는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한 지혜로운 자, 그리고 악에서 떠난 명철한 자로 하나님께서 욥을 인도해 주신 것 같이 마침내는 우리를 지혜로운 자로서 그리고 명철함으로 이 세상 속에서 비록 실패한, 실패하고 발전하지 못하고 성장하지 못하는 그러한 더딘 인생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로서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로운 자, 그리고 악에서 떠난 명철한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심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분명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